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드디어 2020-2021 KB바둑리그 개막전이 오늘 시작을 했습니다. 정말 한국 국내 기사들에게는 가장 큰 기전인 KB바둑리그가 시작을 하는데요. 자, 이번 주 목요일부터 이제 정규 시즌에 돌입을 합니다. 총 56경기 280대국을 치르는 대장정이고요. 자, 1라운드 대진은 셀트리온과 포스코케미칼이 만나게 됐습니다. 예, 뭐 작년 준우승팀 셀트리온, 뭐 신진서 구단을 보유한 팀이고요. 포스코케미칼은 전통의 강호인데 올해도 그 작년에 멤버를 그대로 보유를 하면서 역시 강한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자, 8팀이 더블 리그를 벌여서요. 1위부터 4위가 포스트 시즌에 오르고, 자, 그리고 바둑리그의 팀 우승 상금은 2억 원, 준우승은 1억, 3위는 6천만 원, 4위는 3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이 상금과는 별도로 이 KB리그는 매판 대국료가 굉장히 큽니다. 장고판은 같은 경우에는 360만 원, 이겼을 때, 그리고 졌을 땐 70만 원, 속기판은 320만 원과 60만 원의 대국료가 이제 차등 지급되는 방식이고요. 자, 뭐 차차 요 방식은 알려드리겠고, 오늘 이제 개막전이 있었습니다. 셀트리온과 포스코케미칼의 이제 개막전인데, 이제 한번 보시면 지금 1국부터 5국까지가 쭉 지금 이제 만들어졌죠. 1국은 원성진 대 박건호, 2국은 이태현 대 이창석. 3국이 각조, 예, 일지명끼리 만났습니다. 신진서 대 변상일. 상대 전적이 16승 2패, 신진서 선수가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조한승 최철한, 강승민 최강호. 거의 뭐 두 팀이 그냥 솔직하게 가장 예상되는 오더를 냈어요. 정말 솔직하게 오더를 썼습니다. 자, 1국은 2시간짜리 장고대국, 2국은 1시간짜리, 그리고 3, 4, 5국은 각자 10분의 속기 기전입니다. 속기 대국인데, 역시 뭐 장고가 센 기사들이 앞에 나갔고요. 뒤에 속기, 역시 포스코케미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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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강호 선수까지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바둑은 바로 신진서 대 변상일, 변상일 대 신진서의 일지명끼리의 대결, 요 바둑, 예, 준비했습니다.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뭐 개막전의 최고의 빅매치라고 할 수 있죠. 3국에서 두 기사가 만나게 됐는데, 글쎄요, 포스코케미칼 입장에서는 변상일과 신진서를 붙이고 싶지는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두 기사가 지금까지 18번을 만나서 무려 16번을 신진서 구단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소위 뭐 거의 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19번째 대결, 네, 하이라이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상일 선수가 흑이고요. 신진서 선수가 백입니다. 각자 제한 시간 10분에 40초 초읽기 5회가 주어졌던 바둑이에요. 한번 따라가 보죠.
자, 변상일 선수가 흑으로 이제 첫 수를 소목을 차지하니까 신진서 선수가 화점을 뒀네요. 대각선으로 화점을 두니까 역시 대각선 포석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여기서는 그냥 뭐 이렇게 평범하게 뭐 똑같이 이렇게 양쪽을 차지하는 포석을 둘 수도 있는데 변상일 선수가 그냥 대각선을 뒀어요. 자, 그리고 한쪽을 눈목자로 붙이는 수를 두니까 바로 3-3을 뛰어들었습니다. 네, 3-3 뛰어들어가는 거는 워낙 최근에 많이 나오니까 뭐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나오는 정석이 펼쳐졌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을 걸쳐 갔는데 여기서는 뭐 계속 이쪽을 둔다거나 아니면 같이 여기든, 네, 여기든 3-3 뛰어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뭐 이쪽을 막아놓고 뭐 여기를 벌린다거나 뭐 여기까지 벌릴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진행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뭐 또는 뭐 한쪽을 늘어놓고서 뭐 그냥 이렇게 다 두고 느는 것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 포석은 어떻게 둬도 한 판의 바둑인데, 자, 실전에는 여기서 그냥 이쪽을 걸쳐 갔고요. 자, 그러니까 한 칸으로 협공을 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굉장히 적극적으로 두어갔죠. 자, 그리고 이제서 3-3을 바로 뛰어 들어갔어요. 여기서 좀 재밌는 수가 나왔는데, 밀어갔을 때 여기 이제 젖혀서 가는 거를 많이 두는데 신진서 선수는 여기서 이쪽 날일자를 뒀습니다. 이 날일자의 의미는 여기가 그 우상 쪽이 흑이 눈목자로 이제 단단하게 굳혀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둬서 뭐 이렇게 두면은 이쪽은 이제 별거 없으니까 단수 치고 손을 빼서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얘기예요. 가볍게 이쪽 그 좌변 쪽을 좀 더 신경을 쓰는 그런 행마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상변 쪽이 지금 서로 간에 별게 없기 때문에 변상일 선수도 빨리 선수를 잡기 위해서 젖혀 있고 선수로 처리를 했습니다. 정수예요. 올바른 선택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끊어가는 정석 선택을 했고요. 한 점을 잡았죠. 여기서는 이쪽을 잡아서 둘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조여지고 요 정석이 펼쳐졌을 때 축이 성립이 됩니다. 제가 정말 여러 번 설명드렸죠. 이 정석은 축이 좋으면 백으로 둘 수 없는 정석이다. 그래서 백이 뭐 축이 나쁘면 이런 식으로 젖혀서 두는 수는 있기는 한데 신진서 선수는 이 정석 선택을 아예 실전에 하지를 않았어요. 그냥 한 점을 잡고 단수 치는 형태가 됐고, 여기서 이제 한 점을 때릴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쪽 그 좌상 쪽이 두텁기 때문에 싸움을 걸어갔습니다. 끊어서 느는 싸움을 걸어갔고 흑도 두 칸으로 안정적으로 뒀습니다. 이 수는 보통 이 형태에서는 이렇게 날일자로 쓰는 수를 많이 두는데 이렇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걸 많이 두는데 지금은 백이 좌상 쪽이 굉장히 두텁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협공을 당하게 되면 흑이 공격을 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날일자로 둘 필요가 없고 변상일 선수가 둔 이 두 칸이 정수였어요. 지금까지는 너무 두 기사가 완벽하게 두고 있습니다. 예, 말 그대로 5대5 뭐 인공지능으로 돌려보더라도 거의 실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을 지켜갔죠. 여기 이제 안 두게 되면은 이 젖히고 늘게 되면 이제는 싸움이 가능하죠. 주변에 흑돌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튼튼하게 지켜뒀고 흑도 이제 비로소 여기를 지켜뒀습니다. 자, 이러니까 여기 3-3을 지켰는데 굉장히 실리적인 수죠. 예, 보통 이제 붙이거나 아니면 뭐 날일자 뭐 이렇게 받는 수가 많은데 아무래도 날일자를 받으면 이제 이렇게 붙여 젖혀서 귀에 실리를 내주는 게 이제 싫었던 거고요. 신진서 선수. 뭐 이렇게 붙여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뭐 일로 걸쳐와서 이 하변 쪽으로 이제 흑이 차지하는 형태가 되겠죠. 뭔가 좀 느슨하다고 본 것 같고요. 굉장히 타이트한 수를 뒀습니다. 여기를 두어서 흑이 한 칸을 뛰어나가니까 두 칸을 띄어서 이제 귀 쪽에 실내를 차지하는 수를 두었죠. 요런 3-3 지켜가는 것도 여러분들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유력한 행마입니다. 자, 협공을 하니까 이제 붙여나갔고 움직여야죠. 이 한 점은 버릴 수 없으니까. 자, 여기서 일단 치받은 수가 일단 좋은 선택이었고요. 지금은 일로 는다거나 뭐 젖히는 것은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두 점 쪽이 상당히 약합니다. 이러고면 쉬어간다거나 하게 되면 답답하죠. 네, 지금은 실전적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좋았고요. 자, 백도 이제 두 점머리를 두들기기 전에 하나 좀 그 응원군을 해놨죠. 자, 그리고 이제 하나 젖혀서 중앙을 끊어가서 이제 싸움이 본격적으로 펼쳐졌습니다. 날일자까지. 네, 여기까지는 흑을 잡은 신진서 변상일 선수가 거의 완벽, 예, 정말 한 수의 실수도 없이 정말 잘 두고 있습니다. 약간은 흑이 지금 편한 흐름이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붙여갔어요. 이 4점 쪽을 공격을 하기 위한 수죠. 이게 그냥 씌워가는 거는 봉쇄가 안 되잖아요. 나가는 형태가 되니까. 자, 그러니까 기대는 말 그대로 이제 기대기 공격이죠. 이쪽을 받아주거나 하게 되면 요런 식으로 선수해놓고 날일자 씌우면 요 4점이 위험하죠, 이거는. 그러니까 백도 하나 임시방편으로 젖혀놓고 중앙을 나갔습니다. 이 4점은 요석이니까 당연히 버릴 수는 없고요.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서로 간에 정말 좋은 기회를 한 번씩 놓칩니다. 자, 변상일 선수는 여기서 이제 젖혀갔는데 이수로는 무조건 일단은 여기 나갔어야 되는 장면이에요. 예, 이곳을 나가서 백이 양쪽에 곰마기 때문에 흑이 좋은 싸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나가는 길에 그냥 선수라고 보고 이제 2단을 젖힌 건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하나 끊어놓고 이 두 점을 잡았어야 돼요. 지금은. 그리고 만약에 이쪽은 사실 이쪽이 굉장히 손을 빼도 백이 되나라고 걱정이 되는 곳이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거는 다 받아줘서 별거 없고요.
문제는 이제 일로 끊었을 때가 문제인데 이거는 나가놓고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수습을 했으면 여기나 여기 두면 이제 백은 살아있기 때문에 예, 이건 따로따로 따로 국밥이 되는 상황이에요. 이 두 점이 엄청난 요석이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뒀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걸 이었어요. 변상일 선수가 이 바둑을 통틀어서 가장 좋은 기회가 여기서 찾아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움직여 나갔으면 지금 이 바둑은 신진서 선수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 지금 양쪽 여기 나가자니 이거 틀어막히고 이거 나가자니 한 칸 뛰어나가면 이 5점이 위험하죠. 이런데 지켜야 되는데 그때 뭐 자연스럽게 늘거나 이어서 지켜두면 됩니다. 이랬으면 흑이 전체적으로 두텁고 백은 양곤마가 지금 떠있기 때문에 집도 흑이 부족하지 않고요. 흑이 정말 즐거운 그런 바둑이 됐을 텐데 이 장면에서 사실 변상일 선수답지 않은 그런 행마가 나옵니다. 굉장히 전투를 좋아하는 기사인데 여기서 일단 이렇게 늘어간 수가 일단 첫 번째 아주 좋은 찬스를 놓친 수였고요. 이 두 점을 잡게 돼서는 백도 한시름 놓게 됐습니다. 자, 근데 그래도 아직도 흑이 지금 나쁘지 않아요. 예, 느는 자세도 좋긴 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를 놓친 건 사실이지만 지금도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때도 여기 하나 날일자 하나 가놓고 이쪽 예, 뭐 눈목자나 뭐 세칸이라든가 이 언저리 쪽을 두어서 이 중앙 쪽을 지금 제압을 했어야 됩니다. 여기는 백이 끊어서 차단을 해도 흑은 언제든지 날일자 두면 안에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손을 빼도 상관이 없는 자리예요. 자, 근데 여기서 변상일 선수의 다음 수가 정말 눈을 의식해 하는 수입니다. 여기를 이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굉장히 느슨해 보이죠? 이게 신진서 효과예요. 신진서. 상대가 신진서다 보니 이런 수가 나오는 겁니다. 너무 느슨한 수가 한 수 나오고 말았어요. 자, 이렇게 되니까 백이 선수로 여기를 두게 돼서는 백이 흑이 그 좋던 시절 다 지나가고 바둑은 다시 5대5 승부가 됐습니다. 예, 여기 이은 거는 사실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수예요. 자, 이제 한 칸을 띄웠지만 날일자로 나가니까 공격이 잘 안 되는 형태고요. 흑이 확실하게 살아두는 수를 두죠. 자, 이렇게 날일자 씌우니까 막상 오히려 이쪽이 좀 엷어졌어요. 예, 수순 중에 여기서도 이은 수도 악수였고요. 그냥 늘어서 둔, 예, 했어야죠. 여기 이어서 귀를 한 점을 따내는 교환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 변상일 선수가 이쪽에서부터 조금씩 실수가 나오죠. 하나 가놓고 날일자로 두니까 두텁게 이제 틀어 막아놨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젖혀갔는데 지금은 오히려 약간은 백이 기분 좋은 그런 장면이었었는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도 좀 실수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 그냥 늘어서 두면 되는 곳이에요. 그냥 평범하게. 이거는 뭐 진행이 안, 이거는 당연히 백이 안 되죠. 나와서 끊겨서 이건 백이 안 되고요. 그냥 늘어서 두고, 예, 만약에 이으면 이렇게 해서 살아가면 되는 형태예요. 예. 별거 없는 곳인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너무 세게 둡니다. 이제 이쪽을 들여다보는 수를 두는데 받아주면은 이제 이거야 당연히 이렇게 끊어서 이거는 뭐 흑이 안 되겠죠. 자, 근데 한 점을 잡고 따로따로 살아가니까 별게 없는 형태가 됐습니다. 집으로 꽤 손해봤죠. 예, 지금 여기서 이제 선수를 잡기 위해서 신진서 선수는 둔 건데 결과적으로는 약간 손해였고요. 자, 입구자를 진행을 했는데, 자, 이수로도 부분적으로는 요렇게 두는 게 정수였죠. 예, 입구자를 뒀는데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그냥 찝어서 있는 교환을 해줬는데 이건 백이 또 좋은 찬스를 놓쳤어요. 지금은 이수로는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였습니다. 그래서 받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기를 두고 이런 식으로 선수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으로 훨씬 득이고요. 흑이 만약에 여기를 끊어간다. 이게 좀 걱정인데 막상 이렇게 잡으러 가면 여기는 이거 끊어서 세 점이 잡히니까 안 되죠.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중앙을 지켜놓으면 이 흑이 못 살아 있습니다. 예, 수상전은 당연히 흑이 부족하고요. 예, 이건 흑이 무리입니다. 이렇게 단수를 쳤으면 여기를 단수 쳤으면 흑이 뭐 붙이고 그때 연결하고 이런 식의 진행이 됐을 텐데 실전보다 신진서 선수가 훨씬 득을 볼 수 있었죠. 자, 근데 이 장면에서 그냥 집어간 수가 좀 아쉬웠고요. 이제 흑이 이어서는 흑도 잘 살았습니다. 예, 이곳에서는 오히려 다시 흑이 좀 포인트를 얻었어요. 바둑은 다시 팽팽한 승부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바둑이 각자 10분에 40초 5회가 주어지는 바둑이다 보니까 이때쯤이면 이제 두 기사가 모두 초읽기에 몰리는 상황입니다. 40초로 바둑을 둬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런지 조금 조금씩 실수가 나와요. 자, 변상일 선수가 이 두 칸으로 둔 거는 이제 당연한 자리긴 한데 이 수는 한 칸 위로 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 지금은 이 밑으로 파이는 것보다는 중앙 쪽이 더 지금 중요하거든요. 이 중앙 쪽이 어차피 지금 중앙을 뒤집어 씌우거나 또는 이렇게 붙여서 진행을 할 텐데 흑도 사선의 돌이 있는 것이 좋았어요. 여기서 이제 이 두 칸을 두니까 이 어깨 제품이 너무 제격이 됐죠. 자, 막아가니까 생각보다 중앙 쪽에 백집이 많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이렇게 밀어가니까 백집이 굉장히 통통토동 살이 올랐죠. 자, 이제 늘어둔 것도 안 두게 되면은 여기를 끊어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켰고요. 자, 그리고 젖혀서 이쪽을 2단을 젖혀갔습니다. 바둑은 아주 미세하게 지금 흘러간 장면이에요. 지금은 뭐 반지 승부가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가 한참 흘러나올 때의 순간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쪽을 붙여서 여기 정리를 하고, 자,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자, 여기서가 이제 문제의 장면입니다.
바둑은 미세하게 흘러가는 장면에서 여기서 이제 변상일 선수가 이 실전의 중앙에 두 칸을 뒀는데 뭐 1개월 보기에는 너무 당연해 보이죠. 근데 여기를 두기 전에 변상일 선수가 이 교환을 했었어야 돼요. 이 늘어서 이 귀 쪽에 흑이 백의 사활을 묻는 수를 뒀어야 됩니다. 백이 지금 안 받게 되면은 여길 치중 가서 이게 패가 나는 형태라서 이 전체가 패가 되죠. 백도 손을 뺄 수는 없어요. 받아야 되는 형태입니다. 요 교환을 해놓고 중앙 쪽으로 두 칸보다는 한 칸이 더 좋았습니다. 한 칸을 두어서 뒀으면 지금 바둑은 뭐 말 그대로 반지승부, 그런 흐름이었었는데, 자, 실전 모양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근데 실전의 변상일 선수가 그냥 두 칸을 뛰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여기를 교환하고 이 일선의 돌을 젖히니까 여기를 막을 수가 없어요. 막는 거는 끊어서 패가 되고, 예, 패가 만들어지는데 패감은 지금 백이 너무 많죠. 예, 뭐 여기 이쪽도 들어가는 것도 패감이고 이쪽 귀 쪽도 패감이고 너무 패감이 많습니다. 패는 지금 흑이, 예, 이길 수가 없어요. 이 패는. 그리고 이 형태는 그리고 뭐 이쪽으로 이렇게 둬도 지금 곤란하죠. 따낼 때 이어도 이렇게 돼도 지금 잘 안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걸 뒤로 양보를 했는데 엄청 당했죠. 이게 갑자기 흑이 새집 나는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예, 여기서 이제 미세했던 바둑이 백 쪽으로 확 기울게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전에 여기도 한 칸 뛴 게 정수라고 했던 것이 일로 젖혀가니까 이 백쪽의 집을 깨야 되는데 많이 못 깨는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여기를 두자니 이렇게 두고 젖혀가게 되면 집이 너무 많이 나죠. 자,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도 뭔가 좀 비틀어서 변화를 구해갔는데 계속 붙여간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이렇게 막아가니까 이게 끊어도 축이 안 되죠. 예, 나가는 수가 성립이 되죠. 자, 여기서 결국은 뭐 이걸 젖혀놓고 여기서 이제 초읽기에 몰린 나머지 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돼서 실전에는 집이 정말 백이 최대한 집이 가장 많이 났습니다. 너무 많이 났어요. 실제로 흑이 둬서 득이 하나도 없죠. 예, 이 장면에서도 지금은 여기를 끊어놓고 나갈 때 단수 치고 요렇게 나가는 것이 조금이라도 득이었어요. 이러면 이제 흑이 뭐 이쪽을 잇고 뭐 이쪽을 연결하는 이런 진행인데 실전보다는 이것이 조금 낫어요. 물론 이렇게 두었어도 바둑은 백이 좀 우세합니다. 근데 실전에는 그냥 이렇게 돼서 백집이 거의 최대한 집이 나고 흑이 얻은 게 하나도 없죠. 예, 이렇게 돼서는 이제 신진서 선수의 승리가 거의 결정적인 장면이 됐습니다. 뭐 이후에도 끝내기가 몇 수 진행이 됐습니다. 예, 진행이 됐는데 백이 워낙 두텁다 보니까 두면 두수로 이제 차이가 벌어지면서 여기도 심하게 당했죠. 이쪽 치중 가는 수가 좋아가지고 여기까지 선수로 당했어요. 예, 이걸 선수로 당하고 들여다보는 수를 하고, 예, 여기까지 막는 수순이 와서는, 자, 이 장면이죠. 이게 182수인데 여기서 이제 변상일 선수가 돌을 던졌는데 이 종국 당시에는 차이가 상당히 많이 벌어져서요. 바둑이 거의 반면 승부까지 벌어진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좋았던 포석 중반에 좋았던 바둑을 뭐 가장 아쉬웠던 장면은 다시 뒤를 돌리자면 이 바둑에서 가장 아쉬웠던 장면은 이 장면이에요. 여기서 예, 이거 나가지 않은 거. 예, 여기 나갔으면은 흑이 정말 우세한 그런 바둑이었는데 이거 안 나간 거, 그리고 여기서 이거 지킨 수, 예, 이 수로도 이쪽에 어딘가를 흑쪽이 먼저 뒀으면 지금도 흑이 좀 편한 바둑이었습니다. 이 두 수가, 예, 두 수의 느슨한 수로 인해서 바둑은 다시 어려워졌고 결국 이 바둑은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천적관계라는 게 무시할 수 없는 게 변상일 선수가 평소에 굉장히 전투적이고 이런 느슨한 수를 두는 기사가 절대 아닌데 신진서를 만나니까 본인도 모르게 이런 움츠러드는 수, 아마 본인도 끝나고 나서 이해를 하지 못할 거예요. 내가 왜 이런 수를 뒀지? 하는 생각을 할 겁니다. 예, 느슨한 수 두 방을 두면서 바둑은 신진서 선수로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아, 변상일 선수는 앞으로도 이 신진서 선수에 대한 어떻게 보면 연패, 이 천적관계를 탈피하는 것이 아마 기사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숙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KB 바둑리그 개막전이었죠. 셀트리온과 포스코케미칼의 경기 주장전이었습니다. 신진서 선수와 변상일 선수, 변상일 선수와 신진서 선수의 대국은 신진서 선수가 100으로 승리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KB 바둑리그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 이 목금토일 이어지니까 계속해서 꾸준하게 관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